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뮤즈 정쌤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나만의 악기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팬플룻을 만들어 볼 텐데요. 팬플룻이란 팬파이프라고도 하고요. 얇은 파이프의 길이에 따라 음의 높낮이가 달라지는 것을 활용한 관악기입니다. 선생님이 소개할 방법은 빨대로 팬플룻 만들기인데요. 준비물은 양면 테이프, 꾸밀 테이프, 스티커, 빨대 일곱 개, 그리고 나무 하드바가 필요해요. 먼저 빨대를 길이에 맞춰 잘라야 합니다. 도움 활동지에 맞게 길이를 맞춰 빨대를 잘라주세요. 다음 빨대의 끝을 테이프로 완전히 막아주시고요. 하드바에는 양면 테이프를 끝까지 붙여주세요. 양면 테이프를 붙인 하드바 위에 빨대를 긴 것부터 차례대로 붙입니다. 튼튼함을 위해서 하드바를 하나 더 붙여주고 꾸밀 테이프를 통해서 원하는 대로 꾸며주면 끝입니다. 내가 만든 팬플룻으로 연주를 해봅시다. 팬플룻으로 화면에 나오는 음계와 노래를 한번 연주해 보세요. 다음으로는 친구와 함께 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친구와 함께 같은 노래를 함께 연주해보고 혹은 서로 다른 노래를 연주해보세요. 이렇게 노-, 연주한 노래는 녹음하여 친구들과 함께 공유할 수도 있겠죠? 네, 이렇게 나만의 악기 만드는 방법을 소개해 보았습니다. 다음 도전해요 시간에서는 우리가 배웠던 내용을 문제를 통해 도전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